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으아! 황건적이다! 황건적이 나타났다!
아!
<laughs> 닥치는 대로 약탈하라! 썩어빠진 한나라 관리들을 몰아내고 우리가 세상을 차지한다!
안 돼요! 이건 우리 가족 식량입니다!
시끄러! 저리 비켜!
우리는 세상을 구할 것이니 너희들은 물건을 가져가도 불만 갖지 마라!
이리야! 비상사태다! 마라! 어서 달려라! 급보요! 북부의 조조님께 알립니다! 조조사령관님! 황건적이 민가들을 있는 대로 약탈하며 탁군을 향하고 있다는 정보입니다!
뭐시? 그럼 관군은 지금 도대체 무얼 하고 있단 말이냐?
그게 조정에서 지원병을 보내지 않아 아무도 황건적을 막는 자가 없다고 합니다.
백성들이 도적떼에게 당하고 있는데 군사가 없다니. 당장 나의 군사를 이끌고 가고 싶지만 도성을 비울 순 없지 않은가. 내가 직접 황제 폐하를 만나야겠다. 부관은 뒷일을 맡아라.
네!
탁군 같은 작은 땅은 황건적에게 순식간에 짓밟힐 것이다. 시간이 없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예? 이놈들이 감히 내 앞길을 막다니 어서 성문을 열지 못할까? 나는 황제 폐하가 총애하는 내시 건석의 아저씨 되는 사람이다.
어떡하지? 저 사람을 들여보내지 않으면 후환이 있을 텐데.
무슨 일이냐?
아, 조조님. 조조 사령관님, 저자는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내시 건석의 친척이니 들여보내지 않으면 저희 목이 성치 않을 것입니다요.
네가 성문 수비 대장이냐?
그렇소.
내가 누군지도 알겠네.
알고 있어.
그렇다면 어서 나를 모셔라.
그러죠.
이자를 법에 따라 곤장을 쳐서 성 밖으로 쫓아내라!
네? 뭐, 뭐, 뭐라고? 내 이놈! 나는 황제 폐하와 친한.
닥쳐라! 높은 신분일수록 법을 지켜 솔선수범하지 않으면 누가 법을 두려워하랴!
우와, 역시 조조님은 달라.
내시의 권력이 이렇게 강하니 나라의 기강이 무너지는구나. 황제 폐하께 내 목을 걸고 바른 말을 해야겠다.